안녕하세요, 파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공을 조종하면서 하는 게임이 있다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 왔는데 일단 한국 게임 아니네? 잠시만, 어떻게, 어떻게 가는 거야? 아, 방향이 이렇게 바꿀 수가 있네. 여기서 더 가면 어떻게 되지? 더 안 가지는데? 오! 잠시만, 이게 너무 쉬운데? You are ready to play. 아, 이거 지금 이제 가르쳐 준다고 그러는 거구나. 자, 그래픽 좋게 해서 하겠습니다. 스타트. 자, 이거 어떻게 되는 걸까? 아, 레, 잠시만, 레벨이 몇 개야, 이거? <laughs> 육십 판까지 있는데, 이거 다 못 깰 것 같은데. <laughs> 자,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쭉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오! 아까 전이랑 다르네, 이제. 어, 잠시만, 오른쪽 왜 하트가 없어졌어? 천천히 가야겠다. 약간 볼링공처럼 생겼는데. 또르르르. 됐다, 됐다, 됐다. 간다! 잠시만, 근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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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이렇게, 이렇게. 오. 오, 생각보다 이거 집중을 해야 되네. 공이 점프가 되고 그러진 않아요. 됐다. 됐다. 오, 오, 조심, 조심. 가자. 그렇지! 어, 뭐 먹는 거 있네? 아, 왼쪽에 다이아몬드. 와, 이거 조심해야 된다. 어, 뭐야? 와, 이거 어려운데? 이러면? 그렇지! 아, 이게 피해서 가는 거구나. 자, 사전에 방향은 좀 바꿔놓고. 떨어지고, 그렇지. 어, 다 왔다, 다 왔다. 배 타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Yes! 어, 넥스트 레벨. 레벨 투 경기 시작합니다. 오, 이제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잠시만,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 와, 이거 하나씩 다 가야 돼. 천천히, 천천히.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어. 그렇지. 오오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오, 됐다. 자, 이제 쭉 가면 됩니다. 오. 어, 음, 음악도 약간 무서운데? 자, 이거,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오.
갔을 때 왔다. 됐다, 됐다. 천천히, 천천히. 왔다가 간다. 그러면 어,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자, 얼마나 더 가야 되는 걸까? 하나, 둘, 하나, 둘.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다. 그렇지. 올라왔다. 여기서 뭐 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타고 가는 거구나. 오! 딱 왔어. 빨리 내려야 돼요. 그렇지. 됐다. 다 온 것 같은데, 거의? 와, 마지막 저기 배 타기 직전에 뭔가 어려운 게 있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가가지고. 자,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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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쭉 가면 돼요, 지금. 그렇지. 자, 너 너무, 너무 가면 안 돼. 너무 가면 안 돼. 자, 아, 여기서 다시. 뭐야, 뭐야? 먹고. 됐다, 됐다. 오, 다 왔다, 다 왔다. 올라와서. 됐다, 이제 일자로. 아, 이게 딱 멈추는 순간이 있네. 지금이네요. 그렇지. 다 왔다, 이제. 아, 성공, 성공. Yes! 오. 와, 이거 어려운데, 이거. 이게 진짜 집중하게 만드네, 게임이. 자, 계속해서 가봅시다. 와, 이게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네요. 약간 타이밍 게임이네, 타이밍. 타이밍을 못 맞추면은 이게 이제 못 깨는 거야, 이게. 저 엘리베이터가 있는 것 같은데? 기다리자. 왔다! 타고 가야 돼! 그렇지. 왔다, 왔다. 오! 오, 깜짝 놀랐어. 오, 뭐야! 스치기만 해도 안 되네. 스쳐도 안 되나 보다. 자, 기다렸다가 가고 나면, 그렇지. 하하하하하하. 그래서, 잠시만, 여기서 일로 떨어, 오, 떨어지는 거 맞네. 자, 이렇게 와가지고, 자, 타이밍 잘 맞춰야 되는데. 빨리 가자! 그렇지! Yes! 왔다, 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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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뿌루루루루루루. 오! 오! 와! 빠졌어. 자, 아직 하트 두 개 남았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지금 너무 집중을 못했어. 자, 이제부터 좀 집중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방향을 딱 바꿔가지고 천천히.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습니다. 시간 제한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이 게임.
자, 좋아, 좋아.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도 이제 천천히, 천천히. 자, 왔어, 왔어. 진짜 이거 볼링공 같이 생겼다. 동그랗잖아. 어. 자, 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쭉 와가지고, 오! 공이 하나 더 있는데? 어떻게 하면 공이 바뀌는 건가? 한번 가볼게요. 저거를 밀치고 가는 건가? 됐다. 어, 밀치고 가는 거네. 됐다. 오, 무섭다, 무섭다. 약간 롤러코스터 초반부 같아요. 시작하면 롤러코스터 타면은 딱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제 쭉 내려가잖아요. 자, 또 보석 하나 먹고. 자, 기다려야 된다. 오세요. 그렇습니다. 자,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고지가 눈앞이다. 자, 이럴 때일수록 집중, 집중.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슈. 그렇지. 와, 진짜 집중하게 만든다, 게임이. 와, 여기, 오, 잠시만, 이게 한 판 깨고 나니까 하트가 다시 다섯 개 됐네요. 다행이다. 자, 이렇게 와가지고. 오, 오, 조금씩 맵이 업그레이드 돼, 업그레이드 돼. 아! 와, 이제 조금씩 더 어렵네요. 이게 난이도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 자, 일단 여기 올라와서 타이밍 잘 맞춰야 돼. 자, 다음번, 다음번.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와, 이거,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아, 안 돼! 아! 아, 이게 어려운데, 여기? 여기 너무 어려운데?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서. 오, 되는데? 오, 오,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각도를 잘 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오, 됐다, 됐다! 와, 이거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왔어, 왔어. 와, 왔습니다. 해냈어, 해냈어. 여기서도 타이밍을 잘 보고. 그렇지, 그렇지. 조심, 조심. 오, 오, 쉽지가 않아, 쉽지가 않아. 어떻게 가는 거지, 이거? 잠시만. 어떻게 가는 거지? 어떻게 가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모르겠는데? 이쪽인가? 오! 우와! 우와, 이쪽이 길이었어. 이게, 이거 그냥 벽인 줄 알았는데. 아, 게임 오버입니다. 와, 한 번만 더 해볼까? 한 번 더 해가지고 이 판 딱 깨보자, 한 번. 어. 어, 어, 잠시만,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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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시작하자마자 화면 전환하는 걸 잘못해가지고. 자, 아, 안 돼! 와, 이제 진짜 어렵다. 쉽지가 않아요, 이제. 안 돼! 아! 아, 어려운데, 이거? 이게 은근히 어려워, 은근히. 쉬워 보이는데 어려워. 와! 나 시작하자마자 여기를 못 지나가고 있는데. 자, 마지막 목숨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됐다. 오, 살았다. 그렇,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자, 갑니다. 아, 쉽지 않아요. 이, 이 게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자, 급하게 하려고 하면은 안 돼, 안 돼. 이게 게임이 급하게 하려고 하니까. 그렇죠. 아! 아, 아깝다. 그렇지. 아! 이게 이쪽에서 봐야겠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살았다! 죽었다. 다시, 다시. 아, 이게 어렵네요. 아까 어떻게 간 거지, 도대체? 오! 어, 이 판까지 꼭 깨고 말겠다. 다시 갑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하려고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아, 잘렸다. 됐다, 됐다. 와서, 와서. 그렇지, 그렇지. 자, 천천히, 천천히. 급할 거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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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급할 거 없어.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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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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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이 박스 깨고 밀어가지고 깨고 와서 이제 여기서 어떻게 가느냐? 왼쪽으로 가야죠. 어? 아, 이게 어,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네, 그냥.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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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조심, 조심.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됐다. 자, 최대한 붙어서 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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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다. 됐다. 와, 왔습니다. 지나왔습니다. 지나왔다. 여기, 여기서 이제 어떻게 가는 거지? 아, 있구나. 자, 다 왔다, 다 왔다. 와, 다 왔다. 다 왔다. 간다. 이야! 오, 오, 오! 다시, 다시, 다시. 이게, 어, 급하게 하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급하면 안 돼. 급하면 안 돼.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렇지. 아, 와, 야, 이 게임이 은근히 어려우면서 집중을 하게 만드네요. 여러분들 한 번씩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어렵습니다. 와. 자, 그럼 여러분들 또 추천하는 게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허팝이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